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택한 자녀들을 또 눈동자같이 또 보호해주시고 또 기도하는 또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은 더 귀하게 또 여기시고 우리 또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도 이 새벽 또 첫 시간 하나님의 또 권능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또 새 힘을 얻고 또 성령의 또 충만함을 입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. 늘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또 본받고 항상 주님의 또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또 믿음의 열정을 또 저희가 소유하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. 인간적인 또 방법과 수단을 쓰기보다는 언제나 먼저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, 우리가 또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에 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백성들 다 되길 원하옵나이다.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일터와 또 사업장과 또 자녀들과 각 가정에 하나님의 또 선한 손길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, 나라 안팎으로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대한민국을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민족이 살아오게 된 줄 믿습니다. 더욱 성도들의 또 기도가 응답되게 해주시고 또 위기 속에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또 인도해 주시고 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456장입니다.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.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. 그 손 못 자국 만져라. 그 손 못 자국 만져라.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 자국 만져라. 내가 얻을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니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니 그 손 못자국 만져라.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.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, 이스라엘 사람들아, 보라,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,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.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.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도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. 아멘. 바울이 예루살렘에 이제 도착을 이제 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자인 또 야고보가 또 바울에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. 바울이 율법을 또 모독하고 또 많은 또 유대인들의 또 전통을 또 무시하고 이런 소문들이 이제 너무나 또 크니까 또 유대인들의 또 이 반발도 있고 하니까 바울 하여금 결코 바울이 이런 모세율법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 하면서 제안을 하지 않습니까? 이 정결 예식이 있는데 바울 하여금 정결 예식에 또 참여하게 하고 또 이런 또 결례를 또 행할 때 그때 그 유대인들 4명이 이제 거기에 이제 참여하게 되는데 모든 결례 행사에 또 바울이 또 비용을 대고 이렇게 해서 지금 좀 유대인들의 이 반발을 좀 누그러뜨리는 그런 또 제안을 해서 바울이 이제 순종해서 다른 결례 예식에 또 참여하고 또 비용도 바울이 대고 이런 일을 이제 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야고보의 이 제안은 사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인 사실 방법입니다. 그 일로 인해서 여러분 바울이 그 생명의 그런 또 보호를 받고 이런 또 예루살렘 안에 이런 문제가 없고 자기 평안해졌습니까? 아닙니다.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또 성전에 왔다는 얘기를 듣고 예루살렘 전체가 완전히 큰 소동이 일어나고 이제 말았습니다. 바울은 처음 야고보의 이런 제안대로 이런 네 사람의 또 일행과 함께 이런 정결 예식을 행했지만 이런 또 결례 의식, 또 정결 의식이 7일이 거의 끝날 즈음에 유대인들이 또 아주 그 강팍한 또 사람들을 또 충동을 해서 이제 바울을 이제 붙잡았습니다. 그들은 이 바울을 이렇게 또 비방했습니다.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자다. 우리를 비방하고 또 율법을 또 준수하지 않는 이 바울, 이런 사람을 그대로 내버려 둘 수가 있느냐 하면서 30절에 보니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. 소동이 일어나서 백성들이 달려와서 바울을 이제 잡았습니다. 그리고 31절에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바울을 이제 치면서 아예 이제 살해를 하려고 백성들이 이제 달려들게 이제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바울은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종으로서 충실히 사역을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마치 죄인처럼 끌려 나오고 이제 말았습니다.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의 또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이 고난을 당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또 우리가 또 바울을 통해서 또 함께 또 우리가 보게 되는 이 또 장면입니다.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죽게 될 위협이 또 위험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이 거기서 죽지 않도록 또 개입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본문 32절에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천부장이 이 소식을 이제 듣고 바울로 하여금 유대인들의 이런 또 살해 위협에서 거기서 죽지 않도록 또 천부장이 이제 개입해서 또 바울을 또 데리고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거기서 결박을 당하기도 하지만 이런 위험한 또 순간에서 또 하나님의 또 도우심이 또 있게 이제 된 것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또 사역자로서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또 우리가 또 주의 말씀에 또 순종하며 믿음의 선택을 하며 나갈 때 여러 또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오지만 또 그 순간마다 또 하나님의 선한 또 손길이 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 기억하면서 바울은 이미 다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큰 또 환난이 자기에게 닥쳐오는 것을 또 이미 알고 있었기에 또 모든 이런 일어난 일에 대해서 당황하지 않는 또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위기와 또 하나님의 또 보호하심, 또한 야고보의 이런 인간적인 제안은 결국 소용이 없다는 것을 보면서 항상 내 입장과 인간적인 계산보다 늘 주의 말씀을 우리가 또 사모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또 맡기며 하나님의 또 주권에 우리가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의 선한 또 손길에 모든 걸 맡기며 오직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.